끝내주는 선방이었어. 골.
한 골 더 넣었으니까 한 골 더 한 골 더 넣었으니까 한 골 더 우리 골에 넣어야겠다.
미쳤어.
<laughs> 진짜 도라이 같은 새끼.
<laughs>
아니 병중학교 뭐 하냐고.
어, 막아야겠다. 필사적으로 막아야겠다.
솔직히 나 혼자 네 골 넣었으면 내가 우리 골에 넣을 때 됐지.
필사적으로 막아야겠다.
이게 안 들어왔어?
필사적으로 막아야지.
아니 바로 앞에서 바로 때려봤는데 한 번 더?
나이스.
<laughs>
내가 넣어줬다.
나이스. 왜 이렇게 잘해? 대박 대박. 놀려주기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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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냐 방금? 야 이거
됐다. 이거 이거 진짜 연기다.
미치겠다. 아니
그렇지.
안 돼.
공격수 두 명이 다 아군이야.
멀리 보내. 최대한 멀리 보내. 최대한 멀리 보내. 이 괴물에게 공을 주면은 우리 골 뜯긴다.
아니 아군 두 명이 바로.
내가 애들한테 한 골 넣어줬어.
최대한 최대한 멀리 보내.
그만해야 돼 그만해야 돼 그만해야 돼. 더 먹히면 안 돼.
최대한 멀리 보내. 공을 막아 그냥. <laughs> 공을 씨발 절반도 못 들어오게. 안 돼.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.
마지막 한 번. 아씨 개재밌어.
아,
야 놔둬봐.
아오 진짜.
오케이.
끝.
나이스.
와, 평화롭다.
지렸다 방금. 쩔지 않냐? 끝일 거 예상하고 끝 하고 끝.